아, 나 탱커 룬 들었어 근데.
아, 저 손책 주신다며요.
아, 미션 준다고?
아, 미션 말고 손책 주신다며.
미션을 줘야죠. 손책 플러스 손책 스킨까지 해서 미션 걸게요.
아, 미션. 아, 미션 어떻게 깹니까? 저 여기서 지금 깬 게 한 점밖에 없는.
아, 또 밀라딘 또 서포터야. 뭐야 이거. 미쳤어 여기. <laughs>
뭐야? 투미드네. 뭐야, 밀라 있어 푸시야?
이거 안 먹어요? 좋은 줘요?
아, 저 정글 할 때 저거 안 먹어요.
어째서 그렇죠? 저게 제일 중요한데?
제가 루나 할 때 원래 마나템을 가는 게 정통적인 빌드인데 제가 마나템을 안 가가지고 한 번 싸우다가 말리면 답이 없어요.
와, 이걸 잡았네?
아랩 아닙니다.
아, 느려. 느려 빠져가지고 아주.
아랩 이제 찍었는데. 잡았어.
라인 이상이에요 이거 완전.
아, 근데 이거 미드로 올려 가능한가?
아, 사립 찍어야 돼 이거. 사립 찍어야 돼. 사립 찍어야 돼. 오케이.
뭐야, 저 백리수야.
추석에 시참 열심히 한다고? 나도 추석인데요? <laughs> 나도 추석이야.
초선 한번 잡아야겠는데.
<laughs> 도망가버리기.
아, 뭐야. 나이스.
살아야 합니다. 좋았어.
그래도 저 루나콘 많이 해봐서 압니다, 이 정도.
살아야 합니다.
완전 개판 랭크, 아 랭크 아니구나 이거. 개판이구만 이거.
그냥 랭크 할래요? 저도 랭크 올려야 되는데.
아니 우리 하면 질 것 같아요. 벌레 만나서.
아, 왜요? <laughs> 저 못 믿어요?
아니 믿는 게 아니고 나머지 3명 못 믿어요.
아, 잘할 수 있는데.
왜냐면 후교잖아. 우린 후교잖아.
저는 흑요 끝자락입니다.
저도 후교 끝자락이에요.
저 2연패하면 떨어져요. 2연패하면 흑요 4예요.
후자. 또 죽었어 백리?
문제가 심각해.
우리 백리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지금.
저 조연한테 블록다운 당했습니다. 뭐야, 귀곡자 왜 죽었어? 안 죽었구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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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블루 없는데 되려나?
데레데레데레 좋았어.
나이스. 귀곡자 범위 생각보다 넓다.
이거 스킬 쓰니까 범위가 올라가는데요?
아, 범위 올라가요?
그럴 리가 있나요?
아, 그쵸?
<laughs>
아는 거는 대교밖에 없습니다. 대교.
안돼 도망가. 우후.
백리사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데요?
아네 마법 룬 좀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거 아이씨.
아, 뭐 어때요? 저 탱커룬인데. 아, 유방. 어떻게 일로 끌고 오지?
오 이걸?
나이스.
까비 까비. 와 이거 궁각이다. 와 마르코 궁 들었으면 다 죽었다. <laughs>
아, 블루 또 뺏겼어.
블루고 뭐고 지금 타워가 작살났는데요?
마하템 가야겠다.
너무 아픈데? 프레임 또 떨어지네. 이거 왕자영요 이상한데? 프레임 너무 떨어지는데?
저랑 할 때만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아까도 안 떨어졌는데? 1게임 하면 떨어지는 것 같아.
저랑 할 때 떨어지시는데?
지금 30프레임, 25프레임인데 여기 원래는 떨구려면 그 메시지 떠야 되거든요?
저거 떨어진다. 오케이. 일라이 전멸. 빼야겠다, 이거. 일라이 궁 없습니다.
자, 2초 2초 2초.
샬롯 잡죠? 샬롯.
Let's get it.
아, 평타가 한다. 나이스.
공 들어올 거고. 아, lag 너무 심한데?
아, 주인공. 항복 누구야?
프레임 왜 이러냐. 너무 심한데?
아니면 디스코드 문제인가?
그런 거랑은 상관없지 않을까요?
잡았습니다. 초선 궁 없어요.
죽여버려.
초선 노궁. 저도 핑 떨어지는데?
아, 백리 수준. 소설 공빠짐.
근데 나 30 얻어도 안 쓸 것 같은데.
소설 공빠짐.
궁 없습니다.
곡자미들 왜 괜찮지?
뭐야, 귀곡자 어떻게 잘 컸어?
왜 괜찮아 이거?
상대 좋은 블루 없다. 이어 블루 나올 거예요.
Let's go.
빨리 죽여야지.
다 끌어들이는 <laughs> 조합이어가지고. <laughs>
이거 귀곡자가 몬 다음에 백기가 궁 쓰면 난리 나겠는데.
백기랑 루나 이즈랑 해서 <laughs> 다 끌어들이는 조합이니까 감당 못한 애들이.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거 스킨 입은데 원래 라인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굳이? 아, 아파용.
실수했네.
좋았어.
역시 상대가 샬롯이면 거의 다 이기는구나.
좋았어. 옥자도 진짜 미드가 나쁘지 않은데? 약간 사마이급인데요?
유방이 나랑 너무 안 맞는데?
프레임 돌아왔다. 부드러워졌다.
아, 프레임 떨어졌다.
그 프레임 저한테 오는 듯? <laughs>
아, 두 번째 스킬 눌렀는데 렉 걸려서 궁 먼저 나갔어.
유방 잘하네. 금장이구나 얘. 킬 보소? 서포 맞아?
저렇게 너프 먹은 유방으로 저렇게 하기 힘든데. 좋은 관리 조금만 해주세요. 블루 먹고 바로 갈게요.
아, 죽겠다.
아니요, 살 수 있어요, 충분히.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오케이.
세명궁!
간중.
너무 늦었다.
나이스.
Nice.
뭐야, 귀곡자 죽었네?
Bottom이 아니야, mid. 오, 유방 무리스. 안돼! 라인 다 털린데 밀라디가 백도만 치고 다니네. <laughs> 합류 1도 안 하고 백도만 쳐요, 이제. 밀라디 특.
밀라디가 저래서 극혐 챔프지만 같은 TV는 적이든.
네. 저렇게 해서 약간 후반에도 잠깐만.
여기 적 다 있네.
너무 혼자 들어간 거 아니에요?
상관없어. 안 타도 되는데 안 타면 잡을 수 있었는데.
라인 관리를 너무 안 한다. 너무 싸움에 미쳤어, 다들.
저는 궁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초선.
아, 라인 맞기도 바쁜데.
백기야 라인 관리 좀 띄워줘야 되는데. 초선 어그로만 계속.
Nice 늑대 carry. Mid 타워, mid 타워.
간중. 잡았네.
백기랑 유방이랑 아주 작정하는구만.
아주 좋아.
근데 타워를 버려놨네. 그냥 정글만 계속 도는데요. 아, 이거 아씨, 너무 혼돈이야 이거 진짜.
아, 저 이제 정글 안 먹어도 된다.
정글템 하나로 무슨 모든 챔프가 다 정글을 돌 수가 있어.
그니깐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저것 때문에 이제 대규 정글 해봤는데 대규 정글이 200 정글보다 빠르더라고요.
여기 되게 스킬이 도트들 들어가니까.
진짜 대규 정글이 200보다 빨라. 딜도 쏠쏠하게 잘 들어오고.
Nice. 아, 또 프레임 떨어지는 거고.
나이스.
왜 떨어지는겨? 대체?
디스코드 문제인가 진짜.
그런가?
전에 게임할 때도 디코 많이 안 하셨잖아요.
아까는 위치방에서 했는데 프레임 떨어지는 거 없었는데 디코 키고 하면 또 생기네요 이게. 뭔 차이야?
이쪽에 조윤 좀 막아주세요.
저기 있습니다. 위에 용 치는데? 아니구나.
아, 비키 개새끼.
<laughs>
이거 포탑 다이브 들어가도 되는데. 밀라디라. 잡았습니다. 어우, 씨, 네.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왜 잘해 우리? <laughs> 조합 이상한데 개 잘하네.
아, 끼우방은 프로 조합이죠?
그렇긴 한데
나머지는 다 별론데. 아, 왜 딜을 안 해? 별망만 하고 있어. 귀곡자가 진짜 세구나.
딜 가면은 어차피 귀곡자는 한번 모으고서는
얘 평타 몇 들어가요? 강화평타?
몰라요. 아직 봐야 돼요. 템을 이상하게 가가지고 모르겠네. 마관템 갈 필요도 없어. 얘는 이번 스킬 빠지면 끝이어가지고 한 번만 그냥 딜 넣고 빼야 돼.
진짜 달기 같은 애네.
공만 캐도 어시가 들어와요. 아주 좋아.
이거 낚시해야 될 것
<laughs> 백기 빌라디 로봇으로 피 채우는 거 보소. <laughs> 극혐이네.
같아. 아, 역시 신템은 사기야.
<laughs>
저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와, 역시 폴로라서 빠져나가는구나.
대박이다. 진짜 신템 너무 사기다. 신템 버티는 것 봐.
캬.
이거 한타 한번 잡고 끝내죠?
그래요. 길게 가면 좋을 거 없어서. 아, 이거 백기공 안 들어갔어.
으아, 다른 한 분 모집할 수 있죠.
죽었다.
3인큐가 좋은데.
An enemy has been slain.
샬롯.
집 좀 갔다 갈게요.
네.
방관 올려야 되나? 방관 올리자. 통 그렇게 많진 않은데. 쿨감 올려야겠다. 같이 이걸로 가야지.
걔 해골 가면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지금 템이 이렇게 가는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 뭐야, 빠졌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실수.
자연스럽게 bottom에 부시를 시야를 확인해 줍시다.
샬롯은 계속 bottom만 밀고, 마커도 top만 가는 것 같고, 일라이 초성만 막으면 되는데. 아, 뭐야.
샬롯이랑 1대1 떠볼까?
샬롯 약합니다. 관전 중.
우후.
불쌍한 놈.
또 핑이 터지는구만. 디스코드라면 핑이 터지는 건가?
저도 디코로 할 때 평소보다 핑 많이 터지긴 하는데, 디코 문제는 좀 아닌데. 아, 마커 스턴 진짜 개가.
위챗 보이스를 써볼까요?
저 위챗 보이스 안 돼요. 아, 잘해줬는데. 까비.
아니
아, 저 궁 연계됐으면 초성까지 잡는데.
진짜 왜 이리 좋아? 이거 밀 것 같지가 않죠? 못 밀 것 같죠?
아, 이거 밀 수 있어요. 보호막으로 한 번만 끌면은 초선도 잡아가지고. 잡았다.
제발! 아, 참살 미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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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이렇게 해서 곡자 스킨 서포터는 아니었지만 미드로 썼는데 괜찮은데요?
아, 이겼다.
이쁜데?
스킨 리뷰는 뭐 스킨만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
심지어 MVP야. Nice.
MVP. 와.
<laughs>
뭐야, 나 점수 왜 이렇게 낮아?
오늘 뭔가 날인데?
아, 내가 되게 다 했는데.
MVP day야, MVP day. 7, 3에 21. 좋았어.